횡단보도 위에 주차하거나 버스 정류장에 주차된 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 있으시죠? 이제 참고 넘어가지 마세요. 단 몇 분 만에 아주 쉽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의 가성비를 높여줄 소식들을 공유하는 가성비 좋게 사는 방법의 용진입니다. 2019년 4월 17일부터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가 전국 동시에 실시됐습니다. 스마트폰 앱 안전신문고를 이용 4대 불법 주정차 유형에 해당하는 차량을 찍어 신고하면 현장 확인 절차 없이 즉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참지 마세요. 신고 절차도 매우 간단합니다. 앱에서 불법 주정차된 차량을 1분 간격으로 사진 2장을 찍습니다. 이때 2장의 사진은 동일한 위치에서 위반 지역과 차량 번호가 식별 가능하도록 촬영돼야 합니다. 이후 간단한 사항들을 적어 사진과 함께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그 자리에서 단 몇 분 만에 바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참지 마세요. 그럼 안전신문고를 통해 신고할 수 있는 4대 불법 주정차 차량은 무엇일까요? 앱을 보며 하나씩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소화전 5m 이내 주정차된 차량. 화재 진압 및 인명구조를 방해하는 행위이므로 신고해줍니다. 둘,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모퉁이를 도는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해 보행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이므로 신고해줍니다. 셋, 버스 정류소 10m 이내. 버스가 정류장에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고 승객의 승하차를 방해함으로 인해 각종 교통사고 위험을 높이는 행위이므로 신고해 줍시다. 넷, 횡단보도 정지선 위. 횡단보도 위나 정지선을 침범한 정지상태 차는 보행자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함으로 사고 발생 위험을 높이는 행위이므로 꼭 신고해 줍시다. 신고한 뒤에는 신고된 차량은 벌점 10점 및 벌금 4만원이 부과되었습니다. 같은 처리 결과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 참지 마시고 속 시원하게 바로바로 신고해서 안전하고 쾌적한 교통문화 함께 만들어 가시죠. 만약 4대 주정차 외의 교통위반 신고를 하고 싶다면 또 다른 민원 창구인 국민신문고나 스마트 국민제보 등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두 곳 모두 웹뿐만 아니라 모바일 앱 설치를 통해 편하게 신고 가능합니다. 다만 4대 불법주정차 위반 유형 이외의 불법주정차 단속 규정은 지방자치단체별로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가성비 좋게 사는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